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밥을 먹고 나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나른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너무 좋거든요. 저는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오후에 일을 해서 이 시간이 좀 여유가 있거든요. 직장인들은 어떻게 보면 점심 먹고 막 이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시간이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말씀드릴까 하다가요. 그냥 꿈에 대해서 얘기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에는 꿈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다. 내가 뭘 할 때 가슴이 뛰는지 잘 모르겠다. 내가 뭘 할 때 어떤 몰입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살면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아내는 것은 좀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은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어떤 거에 마음이 있고 어떤 걸 잘하고 어떤 걸 몰입하는지, 내가 무엇을 하는데 눈이 빛나는지 그것을 좀 알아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얼마 전에 제가 의미 있는 영상 두 개를 봤어요. 하나는 뭐였냐면 초등학교 남자애인데 네일 아트에 이렇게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반 아이들을 다 네일 아트 해주고 자기 엄마도 네일 아트 해주고, 근데 그 눈이 막 반짝반짝 거리는 거예요. 너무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그 소년이 17살이 됐을 때 그의 어머니께서 과감하게 투자해 줘서 네일샵을 내준 걸 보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소년은 청년이 거의 된 거죠. 대학은 포기했고 이제 자기가 잘하는 쪽, 좋아하는 쪽으로 진로를 개척하게 된 거였는데, 그 청년은 이제 어떠한 그 대회든 다 나가서 상을 받을 만큼 실력을 갖춘 그런 어른이 되어 있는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샵에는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웨이팅이 걸려 있을 만큼 문전성시를 이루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느낀 거는 모두가 가는 길을 가지 않았던 거잖아요. 남자들이 가는 길은 아니잖아요. 그 청일점으로서 되게 희소하고 좀 그런 길을 걷는 건데, 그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었는데 그 어머님이 반대하셔서 못했었대요. 그런 게 좀 한이 맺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녀는 그것이 무슨 길이든지 간에 그가 좋아한다면 적극 지원해줘야겠다. 그렇게 자기는 생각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은 아들을 밀어줬고 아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로 또 돈도 잘 버는 그런 일을 걷게 되는 거죠. 그걸 볼 때 얼마나 그 어머님이 정말 지혜롭게 판단하고 실행력 있게 밀어줬는지를 참 볼 수 있는 대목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 아들의 눈이 막 반짝반짝반짝 빛나면서 의욕이 넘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고, 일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적으로 자신이 뭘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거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열정의 불이 계속 꺼지지 않는 거예요. 네, 가게 셔터를 내리고 집에 돌아왔을지라도 그는 계속적으로 자신의 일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그 사람의 실력을 누가 따라잡을 수 있겠어요. 좋아하기까지 하고 열심히 하기까지 하는데요. 그걸 보면서 많은 생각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면에 어떤 청년의 이야기였는데, 이제 제가 요즘 습득 영어를 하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유튜브나 브이로그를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 청년이 28살이었는데 모델이었었나 봐요. 근데 한 3년 정도 하신 것 같은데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되게 어려워진 것 같고 재정적으로 그 stuck이란 단어를 쓰더라고요. 이제 뭐 거의 돈이 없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하시면서 자기 가족하고 이제 같이 살게 되었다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말하는 분위기나 눈빛이나 어깨나 이런 것들이 되게 위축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거 보면서 사실은 그 모델이란 길은 또 여자들도 많이 지원하지만 남자 모델들도 많이 가는 길 중에 하나잖아요. 그게 뭔가 희소하고 그런 건 아니죠. 하지만 자기가 좋아해서 했겠죠. 근데 이제 잘 안 됐을 때 그렇게 위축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는 것들을 보면서 두 사람의 그런 모습이 대비적으로 이렇게 지나갔거든요. 둘 다 물론 좋아하는 길을 갔어요. 하지만 한 분은 남이 잘 안 가는 희소한 그 문으로 들어간 거고, 다른 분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는 그런 길을 걸어갔던 거잖아요. 물론 자신의 꿈을 같이 간다는 면에서는 브라보, 다 인생을 응원하지만 그 길이 성공이나 어떤 형통의 길로 가지 못했을 때 얻게 되는 어떠한 낭만과 실망과 지침을 그 두 사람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꿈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은 그 꿈을 이루고 어떤 사람은 이루지 못하고 하는 것들을 보는데요. 그 10%만이 그 꿈을 이룬다고 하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90%는 하다가 너무 지쳐서 포기해서 결국은 꿈을 이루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모델이라는 그분도 굉장히 비주얼도 훌륭하시고 누가 봐도 다 모델이라고 이렇게 댓글이 달릴 만큼 굉장히 인적 자원을 갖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이미 그 마음이 지쳐서 끝난 것 같은 느낌을 보여주시더라고요. 3년 하셨는데. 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좀 지나갔던 것 같아요. 과연 내가 가진 꿈이 좀 희소성을 갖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가진 꿈이 지쳐서 벌써 포기하고 있는 건 아닌가? 여러 가지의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발견했던 거는 첫 번째 분은 눈이 아주 반짝반짝반짝 총명하게 생명이 넘치게 빛나고 있었고, 다른 분의 눈은 마치 꺼진 등불과 같았다는 거예요. 그 두 사람의 눈빛이 왜 그렇게 차이가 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과연 그 네일 아트 하시는 분은 현실적인 벽에 부딪힐 일이 없을까요? 부딪힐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뭐 진상 고객을 만날 수도 있고 그분이 뭐 이렇게 악심을 품고 뭐 맘카페에 뭔가를 써서 그분을 완전히 문 닫게 할 수도 있고, 인생은 되게 많은 예기치 않은 허들과 어려움을 만나기 마련이잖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가진 꿈을 정말 멈추지 않고 그 눈빛이 정말 빛이 알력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 유지하고 가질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 이것에 대해서 저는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이 책을 냈고, 네, 되게 많은 이야기를 <laughs> 담고 있습니다. 네, 페이지가 심지어 296페이지예요. 근데 사실 너무 웃길 수도 있지만 제가 100페이지를 줄였습니다. <laughs> 네, 누가 요즘 400페이지 책을 읽겠습니까? 그래서 독자님들이 분명히 안 읽어주실 것 같아서 제가 100페이지를 뺐거든요. 그런데도 300페이지. 이게 너무 두껍기 때문에 책값이 줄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거의 19,000원 이걸 책정했는데 전자책은 일부러 반값으로 이렇게 정했거든요. 네, 혹시라도 그 가격이라는 그 바운더리 때문에 못 넘는 그런 분들이 없길 바라는 마음에서 좀 저렴하게 해서 읽을 수 있게끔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그 문지방을 낮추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책을 4권이나 낼 수 있었던 거, 그리고 손이 제가 이렇게 안 구부러지거든요. 네, 의사가 쓰지 말라고 했고 3가지 수술해야 된다고, 트리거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 그다음에 무슨 또 질병이 있어서 3군데 수술해야 된다고 더 이상 쓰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목 디스크와 허리 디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끊임없이 글을 쓰고 책을 읽고 이런 작업을 계속할까? 왜 열정이 꺼지지 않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사실 뭐 음악가가 뭐 노래하는 사람이 목소리를 잃는 것과 같은 상황이잖아요, 저도. 그런데도 왜 포기하지 않을까? 그러면서 AI를 찾아서 말하면서 글이 말로 되게 이렇게 쓰고 이런 것까지 막 이렇게 저거 찾아서 어떻게든지 글을 쓰려고 계속 하더라고요. 근데 왜 그럴까 생각해 봤는데 저는 글을 쓸 때 제가 행복감을 느끼더라고요. 네. 근데 이 책을 제가 냈는데 지금 언제 됐냐면 보니까 24년 10월 26일 날 냈어요. 그런데 지금 11, 12, 1, 2, 4개월이 지났는데 4권밖에 안 팔렸거든요. 근데 저는 한 권이 팔리던 100권이 팔리건 100만 권이 팔리건 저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명의 독자를 생각하고 썼기 때문이죠. 누군가 이 책을 읽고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면 저는 이 책 한 권을 낸 것으로 충분한 만족을 받고 보상을 받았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저는 또 환경주의자라서 에어컨도 안 켜고 선풍기만 끌어안고 6개월 이상 이걸 썼거든요. 그런데도 단 한 사람의 마음에 조그만 겨자씨를 심었다면 그걸로 저는 만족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꿈이 없을까? 왜 우리의 열정은 금방 식어버릴까? 그것은 그 꿈이 자기 자신에게도 어떤 유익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 꿈이 한순간도 없어진 적이 없어요. 그 이유는 제가 갖고 있는 이 꿈이 저 자신도 유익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쓴 글을 읽고 그것을 제가 녹음해서 들을 때 저 자신에게 굉장한 살아남을 일으키고 회복시켜주는 것들을 제가 분명히 맛보기 때문에 저는 꿈을 더 이상 놓치지 않고 꿈의 그 소망이 꺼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의 꿈이 여러분 자신도 살릴 수 없다면 저는 그건 꿈이라고 부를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자체도 살리고 그 넘치는 컵에 담기는 그 물이 남들에게도 시원한 생수가 될 수 있다면 그 꿈은 계속 꾸어서 가져가 갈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꿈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